자, 그 다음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유월 모평 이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 a에 대해서 영이 아닌 정수랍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x세제곱 빼기 이엑스, 이에이엑스제곱이라고 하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수 k의 값의 곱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도록 하는 a에 대해서 f' 십의 값을 구하래. 자, 네모 박스 안의 조건 보시면 이거는 임의의 엑스원, 엑스투, 엑스투, 엑스쓰리 변화율이죠. 그 변화율과 변화율의 곱이 음수가 된다는 소리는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거나 음수고 양수, 즉 증가에서 감소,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찰나가 있다는 소리죠. 그게 꼭 엑스투는 아니죠. 엑스원, 엑스투 사이에 있거나 엑스투, 엑스 사이에 있다는 소리입니다. 맞죠? 그렇게 되도록 하는 엑스원, 투, 쓰리가 열린 구간 K, K 플러스 이분의 삼 안에 존재한다. 그 K는 정수다. 이 소리죠. 그 정수들을 모아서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다. 그렇게 되도록 하는 이 A를 설정해서 f' 십의 값을 구하라 라는 소리입니다. 즉 f'(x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에이엑스니까 여기다가 십 집어넣으면 삼백 마이너스 사십 에이다 이 소리입니다. 그럼 a를 구하는데 목적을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그래프 보시면 영을 중근으로 가지고 이 에이를 근으로 갖는데 a는 정수면서 영이 아닌 정수니까 그래프는 요런 모양, 영이고 이 에이거나 이 에이 영이 되거나 이렇게 되겠죠. A가 양의 정수란 말은 없으니까. 맞지? 어, 그러면 지금 얘 값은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는 이 범위 안에 존재해야 되는데 그 구간 안에서 예, 증가량이 바뀌어야 된대요. 부호가. 즉 그 값을 포함해야 된다 소리죠. 그러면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가 그 값을 포함하는 구간이 요점이니까 이놈이 K와 K 플러스 이분의 삼 사이에 존재해야 된다 소리입니다. 맞죠? 근데 K는 정수래. 그지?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 여기서는. 그래야 얘가 이분의 일이 되니까 영을 포함합니다. 그럼 이 값은 비율 관계에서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사에이인데 이 값도 K와 K 플러스 이분의 삼 사이에 존재해야 된대요. 맞죠? 그런데 그 값들이 곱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그럼 이게 십이가 돼본다 해보자. 마이너스 일과 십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그럼 얘가 십이면 얘는 십이 플러스 이분의 삼 되겠네요. 그죠? 그럼 십이와 십이 플러스 이분의 삼 사이에 삼분의 사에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맞죠? 그러면 요놈은 양변에 사분의 삼을 곱해서 구보다는 크고 사분의 삼을 곱하면 구 플러스 팔분의 구니까 a가 될 수 있는 건 십입니다. 맞죠? 그럼 a에다가 다시 십을 집어넣으면 십이와 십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사에이 곱, 아, a가 십이니까 이 값은 삼분의 사십이 돼서 십삼 플러스 삼분의 일이네요. 맞죠? 그럼 얘가 십삼 점 삼삼삼삼이 된다는 소리니까 꼭 뭐가 돼야 돼? 이게 십이 필요는 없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십이와 십이 플러스 이분의 삼도 되지만 십삼과 십삼 플러스 이분의 삼도 포함이 되니까 여기서 말하는 k 값은 마일, 십이, 십삼이 돼서 곱이 마이너스 십이가 될 수 없습니다. 맞지? 그러면 얘가 삼 또는 사가 나와서 곱이 십이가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 잠깐 지우고 갈게요. 이번에는 여기에 삼이 들어가는 경우, 삼이 들어가는 경우부터 해봅시다. 삼보다는 크고 그러면 삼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는 작은 a 값, 양변에 사분의 삼을 곱하면 사분의 구, 사분의 구 플러스 팔분의 구 되겠네요. 그죠? 그럼 사분의 구는 이 점 얼마고 이 점 얼마에서 일 점 얼마 나니까 삼 점 얼마겠네요. 그럼 a 값은 삼 됩니다. 삼. 그럼 삼을 다시 집어넣으면 삼분의 사에이는 사가 돼버리네. 맞습니까? 그러면 사가 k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보다 크고 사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 작은데 이 값이 사야. 그럼 사는 이 안에 안 들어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k 값은 마일하고 삼밖에 되지 않는데 그렇게 되면 곱이 마이너스 십이가 아니고 마이너스 삼이 돼버리니까 이것도 안 됩니다. 맞죠? 그럼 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고 요 값이 삼분의 사에이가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 얘는 마사와 마삼 사이 먼저 해보면 되겠네요. 맞지? 왜냐하면 이 영이 포함이 되려면 음, 여기에서는 마이너 일과 마이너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인 이분의 일 사이에 영이 들어가는 거니까 k 값은 마찬가지로 마이너 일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삼, 마사보다는 크고 마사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는 작은 a 값, 삼분의 사의 값은 어, 마찬가지로 곱하면 마삼보다는 크고 마삼 플러스 팔분의 구니까 얘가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죠? 그럼 a가 마이너 이면은 삼분의 사에이는 요게 돼서 마이너스 삼분의 팔 됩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팔은 마 사와 마 사 플러스 이분의 삼에도 포함이 되지만 마 삼과 마 삼 플러스 이분의 삼 안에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마 이는 안 되죠. 마 이 플러스 이분의 삼 사이에 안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K값은 마 일, 마 삼, 마 사니까 곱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고요. K는 요렇게 세 개가 나와서 곱이 마이너스 십이라는 조건을 충족시키니 우리가 구하려는 F prime 십은 좀 전에 구해놨었죠. 삼백 마이너스 사십 에이로서 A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요. 맞죠? 그럼 답은 삼백팔십이 정답이 되는 문제였습니다.